저희가 일단 기침에 대해서 한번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기침에 대해서 사람들은 병증으로 보시는 경향이 있는데 기침이라는 건 병증이 아닙니다. 우리 몸의 면역 반응입니다. 우리 몸의 면역 반응이라 함은 우리 몸이 우리 몸을 스스로 치료하기 위해서 생기는 반응이라는 거죠. 기침의 핵심 원인은 기관지의 노폐물을 제거하기 위한 우리 몸의 청소하는 행위입니다. 따라서 이거는 병증이 아니고 우리 몸이 건강하게 내 몸을 지키고 있다는 신호로 봐야죠. 그래서 기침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요. 그러면 우리가 흔히 하는 기침과 마른 기침의 차이를 이렇게 보죠. 기침은 우리 몸의 노폐물을 제거하기 위해서 기침을 하면 가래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노폐물인 가래를 제거하기 위한 행위가 기침이기 때문에 가래가 나와야 기침입니다. 하지만 마른 기침은 가래가 나오지 않는 기침을 마른 기침이라고 하죠. 그럼 마른 기침은 왜 생길까요? 정상적인 면역 반응은 아니라고 할 수 있죠. 왜냐하면 정상적인 면역 반응은 가래를 뱉어내는 기침이어야지 정상적인 면역 반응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마른 기침은 언제 하게 되느냐? 제가 생각했을 때는 크게 세 가지 원인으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노화입니다. 노화이면 왜 마른 기침을 하냐면 우리 몸은 습도를 유지하는 역할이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의 온도와 습도를 유지하는 능력이 떨어집니다. 따라서 기관지에 적절한 습도를 유지할 수 없죠. 그 상태를 한의학적으로는 음허라고 부릅니다. 두 번째 원인으로는 알러지에 인한 마른 기침으로 할 수 있는데요. 알러지 반응은 과한 면역 반응입니다. 기침하지 않아도 되는 상황에서 기침을 하게 되는 것이죠. 알러지의 원인이 되는 물질을 정확하게 알 수는 없기 때문에 저희 한의학에서는 면역력 자체를 높이는 방향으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기침약을 오남용을 하는 바람에 생길 수 있는 마른 기침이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기침약이라는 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정상적인 기침을 해야 될 상황을 막아버려서 나중에 기침약을 끊었을 때 기침을 계속하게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런 경우를 저희는 폐가 허해진 걸로 보고요. 허해진 폐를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노화로 인해서 음이 허해지거나 아니면 실제로 음이 허해진다는 상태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굉장히 일을 많이 한 사람도 음이 허해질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음을 보호하는 약을 쓰거나 음을 보호하는 침을 쓰게 되죠. 음을 보호하는 약 중에 대표적인 게 이제 흔히 알 수 있는 오미자나 구기자 같은 걸 차로 마시는 경우도 있고요. 근데 한의학에서는 그거를 차로 마시는 것보다 실제로 한약을 쓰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죠. 면역력 자체를 높이는 치료의 대표적인 게 이제 저희 한의학에서는 뭐 보약을 쓸 수도 있고요. 아니면 면역력을 높이는 침 치료를 계속 할 수 있고요. 실제로 보약보다는 침 치료를 꾸준히 하는 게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약물을 오남용해서 폐가 허해진 경우는 폐를 보강하는 치료를 하게 되겠죠. 침 치료를 위주로 하고 있고요. 정 심하면 폐를 보호할 수 있는 약을 쓸 수 있습니다.